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요런 제품들이 활짝활짝. 4월 둘째 주 편의점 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트레저 돈가스 카레 덮밥. 야, 이거 뭐지? 이거 포켓몬인가? 야, 증명사진이네. 박정우님, 예, 제가 지갑에다 넣고 다니겠습니다. 돈카츠에는 돼지고기가 50%, 평소 편의점 도시락 돈까츠보다는 고기 함량이 약간 적은 건 있어요. 일본식 카레 향 진하고 맛있겠다. 아, 누가 먹다 남은 아니야. 이상 어떻게 더 잘 담어. 만들다 만 도시락 느낌. 저 정도만 먹으면 되지 뭐. 밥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오, 밥 맛있네. 고슬고슬 맛있고요. 고기가 50% 들어간 돈가스. 튀김옷이 좀 많죠? 고기가 좀 적게 느껴지긴 한데요. 고기 씹히는 식감은 좋고 튀김옷도 쫀득쫀득하고, 고기 세 덩어리라고 하시는데 틀렸습니다. 네 덩어리입니다. 돈가스 소스를 푹 찍어서 소스가 진하고 후추의 매운맛이 많이 느껴져요. 일본식 카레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게 지금 덮밥이잖아요. 이렇게 덮어서 먹겠습니다. 아, 맞다. 하야시 라이스인가? 그러네. 하이라이스라는 거 있잖아요. 고맛 납니다. 밥량 작다고 말씀하셨는데 밥량이 좀 작긴 작아요. 그러니까 돈가스가 많고 밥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카레 덮밥이잖아요. 밥이 주축이 돼야 되는데 밥량은 좀 적은 듯. 소스 자체는 매콤하고 맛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4,500원이기 때문에 아주 뭐라고는 말 못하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세븐일레븐의 들기름 막국수. 이 들기름 막국수는 절대 전자레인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면양, 무쌈을 잘게 채 썰어 놨고요. 계란 반 개, 구운 김, 간장 소스 3분의 2만, 들기름, 그리고 이제 깨까지 뿌려가지고 5,000원 할만하네. 달콤하고 짠짠한 간장과 고소하고 부드러운 들기름 향이 섞여서 아주 고급스러운 맛을 내는데요. 이 면이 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뭔가 처리를 했어요. 면이 안 불으려면은 식감 자체가 좀 미끄덩미끄덩 하면서 곤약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면 자체에서는 그 맛을 충분히 느끼기는 좀 아쉬워요.
배 아까워요. 다른 거 먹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들기름 막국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국수구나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들기름, 간장, 참깨 그리고 김까지 섞었는데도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하고요. 5,000원이라는 가격도 메밀이 많이 들어간 면을 생각하면은 이해는 되지만 좀 비싸게 느껴질 수가 있겠어요. 최애 반찬 4종. 최애 반찬이라는데 누구의 최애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계란말이, 어묵, 그리고 소시지, 두부하고 버섯인가요? 보통 반찬 가게에서 반찬 집으면 하나당 암만 못해도 3,000원 정도는 하잖아요. 물론 양이 적긴 하지만 3,500원에 4가지 반찬을 맛볼 수 있다. 저는 차갑게 먹고 밥만 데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맛이 진한 일본식 계란말이가 아니라 짭짤하고 맛있네요. 소시지 볶음, 안주 쏘야 맛이 나요. 두부버섯. 반찬인데 간이 약하고 담백해서 절음식 같아요. 어묵볶음. 보통 편의점 도시락 반찬들은 짜고 달고 간이 센데요. 최애 반찬 4종은 간도 약하고 슴슴하고 단맛도 적어서 집에서 한 반찬 같다. 괜찮다. 오리지널 마르게리따 피자. 마르게리따 피자가 뭐냐? 이탈리아 나폴리 피자의 대표적인 피자인데요. 마르게리따는 제가 찾아보니까 어떤 재료 이름이 아니라 마르게리따 왕비한테 대접하기 위해서 만든 피자라. 가격이 5,500원, 모짜렐라 치즈는 적지 않게 올라갔는데요. 가격을 보니까 냉동 피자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그 크기에 3분의 2가 채 안 되는 느낌인데 가격은 좀 시네. 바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필이면 어떻게 냉동 피자랑 같은 가격? 제가 그 얘기를 차마 못 꺼냈습니다. 여러분, 피자는 <laughs> 말 좀 하려면 이게 벌써 1분 돌렸는데 안 되네요. 다시 40초만 더 돌려볼게요. 오, 치즈 두께는 상당하네요. 치즈 양이 상당해요. 왜 이렇게 찢어지냐? 도우가 눅눅한가요? 눅눅하죠. 바삭한 도우가 아니라 부드러운 빵 도우예요. 피자에서 치즈 맛밖에 안 느껴져요. 마르게리타 피자라기보다는 치즈 피자 같아요. 치즈가 참 많아서 고소하고 담백하고 소스는 아주 약하고 5,500원이면은 냉동 피자도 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좀 더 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피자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담백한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면 또 살 거냐? 아니요. 한번 먹어봤으면 됐죠. 이름이 너무 어려워. 꿉당 코쿠미 목살 덮밥. 편의점에서 유명 음식점과 콜라보를 참 많이 하죠. 서울 성수에 있는 꿉당이라는 인기 있는 고깃집입니다. 안 가봐서 그 집과 맛이 어떻다 비교는 할 수 없지만 궁금하니까요. 외국산 돼지 목살, 볶음김치, 할라피뇨, 생강과 고추냉이. 그리고 자, 이 밥이요, 코쿠미 밥이라는데요. 가쓰오부시 간장, 국물 이런 걸로 밥을 지었대요. 이 고기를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1분 40초.
4,800원에 이 정도 구성이면 참 괜찮지 않아요? 자, 목살에서는 살짝 스모크 향이 나고요. 아, 정말 궁금하다. 불향이 살짝 나는 갈비맛. 그런데 양념이 약해요. 아, CU가 간을 약하게 하기로 <laughs> 마음을 먹었는지 오늘 CU 제품들이 다 간이 약합니다. 자, 그럼 코쿠미밥 좀 먹어볼게요. 저거 맛있네. 밥에서 가쓰오부시 향이 살짝 나면서 간은 짜지 않아요. 간장밥에 기름이 섞이니까 조화가 좋은데요. 느끼할 만할 때 김치와 할라피뇨가 또 상큼하게 해주고, 여기 또 생강 있죠. 이렇게 밥, 고기, 생강. 아, 초생강하고 먹으니까 정말 정통 일식 같고요. 맛있는데요. 고기, 고추냉이. 아니, 도대체 도시락 하나에서 몇 가지 맛이 나오는 거야? 김하고 싸 먹어도 맛있고. 자, 꿉당의 코쿠미 목살 덮밥. 조합도 재밌고 조화도 좋습니다. 4,800원에 이 정도면은 정말 괜찮죠? 삼겹 왕김밥, 스팸 반합라면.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훈련할 때 이 반합에다 라면을 많이 끓여 먹는데요. 반합에서 MSG가 흘러나오는지 반합에다 끓이면은 엄청나게 맛있어. 오호, 이렇게 마른 면이 아니라 생면. 예, 누가 뭐 갖고 가다가 엎지른 것 같은 소스가 <laughs> 이렇게 묻어 있고요. 스팸이 4조각. 제가 아까 편의점 갔을 때 이 반합 이렇게 찌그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찌그러뜨려 놓은 줄 알았어요. 군대 가면 이렇게 찌그러진 반합들 많거든. 근데 찌그러진 반합 딱 뒤집어 보면은 1945라고 써 있어요. 자, 야. <laughs> 꼬들파와 부들파. 꼬들파로 할까요? 부들파로 할까요? 꼬들, 부들, 꼬들. 아, 꼬들이 많네. 꼬들파와 부들파가 물의 양의 차이가 아니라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 자, 꼬들로 먹어볼게요. 물만 부어가지고 딱 표시선까지. 그리고 뚜껑 잠깐만 닫아 놓을게요. 삼겹 왕김밥 단면인데요. 묵직합니다. 삼겹살 쌈을 뒤집어 놓은 것 같아요. 저는 전자레인지 안 돌리고 꼬들로 했어요. 국물은 의외로 멀었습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고소 들어오는데. 군대 추억만 가지고 와야 되는데. 군대 PTSD. 아, 말 같아. 아, 맑고, 아, 매운 국물. 그리고 스팸.
어쩜 이렇게 똑같냐? 이 면이요, 불었어요. 근무 갔다 와가지고 원래 밤에 뭐 먹으면 안 되잖아요. 자는 시간에 뽀글이를 하나 했어. 일찍사령이 순찰을 돈대요. 먹다 걸리면 큰일 나잖아. 일찍사령이 순찰 다 돌 때까지 자는 척하고 기다리다 보니까 30분 있다가 다 간 다음에 나와서 에이씨 밤 이렇게 돌아다녀 하면서 먹을 때 약간 불고 식은 뽀글이를 먹는 그 맛. 나 전역한 지 25년 됐는데. 삼겹 왕김밥은 들어간 재료만큼이나 임팩트가 있고요. 고기도 느껴지고 채소도 많고 그리고 매운맛도 나고 장맛도 나고 좀 짜기도 하고 임팩트는 강한데 좀 간이 셉니다. 김밥만 먹는 것보다는 상추에다가 김밥을 하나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코리안 좀비 버거 and 주먹밥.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데요. 그런데 색깔부터, 죄송합니다. <laughs> 맛뚝돌 느낌이에요. 이게 맛있는 색깔은 아니잖아요. 많이 보던 번이죠. Mac and cheese가 들어갔구나. Mac and cheese가 꾸덕하고 고소하고 패티도요, 고기가 많이 들어갔고 뭔가 좀 느끼한 거 먹고 싶을 때는 땡기는 맛입니다. 볶아진 양파가 들어가서요, 단맛도 괜찮고 맛있다. 자, 삼각김밥은 1,900원이에요. 삼각김밥 치고는 가격대가 좀 있다. 너비아니 치즈. 지난 시간에 했던 백종원 씨의 더블 너비아니, 너비아니 사이에 밥 들어간 거. 근데 이건 너비아니를 두 장을 붙여놓고 그 사이에 치즈를 넣고 밥을 그 위에다 올렸어요. 그리고 매운 소스를 발랐습니다. 그런데 이 매운 소스가 막 맛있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좀 조금 매워요. <laughs> 정신이 산란하다. 삼각김밥, 버거 둘 다 정말 좀 강렬하고 다이렉트하면서 기획 자체가 좀 터프하네요. 계란 후라이 케익. 이 안에 어떤 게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6,900원이라는 금액은 편의점 제품 중에서 상당히 고가죠. 오, 예쁘다. 계란 후라이 모양이에요. 오케이, 예. 생크림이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초가 들어, 이런 거 주면 또 켜야지. 꽂았는데 잠깐만, 성냥이 안 들어있네? 아, 성냥은 케이크에 못 넣겠구나. 화기기 때문에. 담배 피는 친구한테 불을 붙여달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불 붙었다 치고, 자, 편집자 여기 이제 CG로 불 만들어 주세요. 이런 생크림.
맛있네요. 유지방 41%짜리라고 하면 대전의 성심당 순수 롤 케이크 유지방 한 40%대거든요. 맛이 정말 비슷합니다. 자, 이거 노란 노른자. 이거는 계란 노른자냐? 이 생크림이긴 한데요. 뭔가 좀 젤라틴 같은 게 좀 들어간 느낌? 6,900원이라는 가격에 급 놀랐지만 맛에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맛은 아주 고급스러워요. 그래도 가격은 조금 비싸다는 느낌 들어요. 잘 먹었습니다. 4월 둘째 주 편의점 신제품, 좀 아쉬웠던 제품 메밀 100% 들기름 막국수. 양념은 맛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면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스팸 반합 라면 아쉽다고 표현했지만요, 컨셉이 너무 앞서갔고요. 그리고 괜찮은 제품 계란 후라이 케익, 가격은 비싼데 맛은 괜찮았다. 좋은 제품 CU의 꿉당 코쿠미 목살 덮밥, 가격 4,800원 우선 괜찮고요. 고기, 밥, 반찬들 그리고 김까지 조합과 조화가 너무 좋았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2주 후에 신제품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